먼 후일, 김소월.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의 내 말이 잊었노라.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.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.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 잊었노라. 네, 김소월의 먼 후일 읽어봤는데요. 어, 이 시가 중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었어요. 와, 중학교 교과서에 이런 작품이, 어, 중학생들은 아마 그렇게 감동받진 못하겠죠. 아마도 가르치는 선생님이 더 감동받으면서 어, 이 시를 읽어볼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보면 흔한 사랑시이긴 하지만 되게 표현이 절묘하지 않나요? 이 시는 김소월이 열아홉 살 때 썼다고 해요. 어, 일단 시 자체로도 잘 쓰여서 놀랍긴 하지만 열아홉 살에게서 나올 만한, 어, 분위기인가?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어쨌든 참 좋은 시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과서의 그 교과 과정으로만 배우고 넘어가기에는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앞으로도 교과서에서 좋은 시가 있으면은 가져와서 들려드릴 것 같네요. 그럼 또 다음 시로 찾아뵐게요.